서비스.
구독자분들에게 그러면 모든 회를 제가 무료로 드리겠습니다.
제주시 노형동에 있는 이 노형수산이 택시 타는 택시기사님이 노형수산 얘기하면 다 알듯이, 근데 이왕 제주도 왔는데 여기 쾌적하고 넓고 룸도 있고 모든 해산물 다 있고 독도새우 팔고 한번 좀 들려보셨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아, 이거 진짜 예술이에요. 진짜.
맛있네. 순살 갈치조림. 제주도 식당 그렇게 많이 가도 순살 갈치조림 난 처음 본 것 같은데?
무가 진짜 맛있어.
이렇게 얘기해서 우리 거 보고 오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구독자분들에게 약간의 좀 메리트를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약간의 뭐 이벤트 같은 거 없나요? 뭐 혜택이라든가 뭔가.
아, 구독자분들에게 그러면 오시면 모든 회를 제가 무료로 드리겠습니다.
서비스? 정정하셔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
맞다이를 보고 왔다 하면 그걸 다 주신다고요? 몇 분한테 주시는 게 아니고요?
네.